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남겨주신 프론티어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가총액은 천사백억 정도가 되고 빗썸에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빗썸에 일월달 신규 상장되고 그때 만들어진 고점 라인대를 최근에 어떻게 했어요? 장대양봉으로 돌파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냥 돌파한 게 아니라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잘 공략하신다면 다시 한번 또 압도적인 단타 수익을 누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수익 중이신 분들 혹은 어제 오늘 물렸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우리 실시간 전략들, 추가 대응 방법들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프론티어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대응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도 역대급 불장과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저는 아직도 수익을 못 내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월 오일 화요일에는 리스크 코인의 타점을 이천삼백구십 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 이십사 시간 만에 백 퍼센트 넘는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는 폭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어떻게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는지를 보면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N자 패턴의 D 구간에서 타점을 잡았을 뿐인데, 자, 세력들이 강하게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사천구백 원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자, 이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이천만 원의 수익이고 일억을 매매했다면 일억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을 또 공략을 해드렸죠? 바로 골렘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삼월 삼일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골렘 코인의 타점을 공략해드렸고 칠백 원에서 공략했었던 골렘 코인이 네, 하루 만에 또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밈코인들 폭등하고요, 뭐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 강아지 코인들 정말 강아지처럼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잘 올라타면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골렘 코인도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 잡고 공략을 했더니 바로 다음날 어디까지? 천칠십 원까지 칠백 원 매수가 대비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수했었던 타점까지 한 번 더 뺐다가 뭐가 들어오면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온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들어오는지 이슈들, 공시 내용들 같이 실시간으로 점검하면서 단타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네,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를 의미하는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번에 반감기 앞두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글로벌 거래소에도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데, 자, 빗썸 차트 기준으로 우리 프론티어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상장 직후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천백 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작년 구월 달쯤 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구백 원 정도 선에서도 이제 시세가 나왔었는데, 그 매물대를 전부 다 최근 돌파하면서 시세 분출하고 현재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시간 분봉상의 그림에서, 자, 이 코인의 이제 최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어, 일단은 피보나치 확장선을 먼저 좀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점과 칠백삼십 원, 그리고 고점 천오십 원. 어, 이거 또 잘못 그어졌네요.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자, 현재 이천이백오십 원의 이제 목표가를 달성을 하고 여기서 이제 조정 파동으로 접어드는 모습이니까요. 자, 어떻게 보면은 이 조정 파동이 마무리되고 저점을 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확인된 상황에서의 이제 새로운 목표가를 다시 좀 점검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첫 번째 저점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확인되는 것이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 삼월 십삼일, 네, 이제 수요일 기준으로 자, 천삼백사십 원 가격대 위로 대량 거래가 유입된 것이 확인이 됩니다. 천삼백삼십 원, 천삼백이십 원 요 캔들 위로 대량 거래 터졌던 게 확인이 되고, 그 캔들 이전의 저점 가격이 천이백팔십 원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의 가격대 위로 대량 거래가 유입됐다. 즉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앞으로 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천삼백이십 원 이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홀딩 그리고 단타, 추가 매수, 저점 매수, 재공략 기회 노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십오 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은, 자, 세력들이 가, 이제 매수세를 강력하게 끌어올린 이후에 윗꼬리 달면서 가격 방어를 해줬던 자리가 천오백십오 원인데요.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폭등, 또 그 자리를 이번에 밑꼬리 달면서 방어해준 모습이 확인되기 때문에 자, 현재가 천육백팔십구 원 기준 우리 프론티어 코인의 단기 지지 예상 반등 예상 지점은 천오백십오 원, 그리고 이탈하면 이 차 지지선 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삼백이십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들을 단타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요 지지선을 깨지 않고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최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이제 여기서 저점을 다지고 반등한다라는 가정하에 자, 저항대를 체크를 해보면요. 첫 번째, 자, 위로 천구백이십 원 캔들, 그리고 여기 돌파하면 자, 이제 이천백팔십에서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일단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자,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졌고 조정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 천구백 원, 이천백팔십 원, 이천삼백오십 원 매물대를 뚫어내고 다시 신고가 가격으로 접어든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신고가 돌파 자리에서의 추가 목표가 대략 이천육백, 삼천삼백까지 이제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이번에 상승 파동 그리고 조정 파동 마무리하면서 이천백팔십, 이천삼백오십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시 위로는 약 삼천이백 원까지 다음 상승 턴에서의 목표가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우리 프론티어 코인의 자, 눌림목자리 지지선 그리고 추가 상승 시 삼천이백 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이 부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실시간 전략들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프론티어 코인과 삼월, 사월 반감기 앞둔 네, 시점에서의 단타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잡아야 될지, 지금 보유 중인 종목들을 더 보유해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여러분들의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보유 중인 고민, 코인들에 대한 고민들 진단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최근에 거래 재개 직후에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우리 플레이드 코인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오늘의 코인으로 이월 이십구일 거래 재개 직전에 여러분들께 시초가로 물량을 매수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우리 추천 코인이었습니다.
자, 거래 재개 직후에 만들어진 이백이십 원 가격 대비 육백육십 원까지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만들었고요. 어, 최근에 이제 급등 나오는 코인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나오는 경우들이, 어, 종종 발생이 되고, 그런 기회들을 저는 정확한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네, 우리 플레-, 이제 카톡방에 입장해 계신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고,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도 네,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플레이드 코인 매수하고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 수익을 챙긴 것처럼 단타 코인들, 그리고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끌어올렸는지를 체크하고 그 가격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단타 그리고 재공략 타점까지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플레이드 코인 이백 퍼센트 수익 챙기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지금과 같은 반감기를 앞둔 강력한 호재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시장에서 돈을 싹 끌어두셔야 되니까요. 수익 문자 받는 방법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단타 수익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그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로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